안녕하십니까. 키티뉴스 앵커 유진입니다. 고양이 목욕시킬 때마다 전쟁이 따로 없죠. 아니, 따뜻한 물에 목욕하고 나면 상쾌하기만 한데 도대체 왜 고양이는 목욕을 싫어하는 걸까요? 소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소진 기자.
네, 소진 기자입니다. 고양이는 물을 싫어하는 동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실제로 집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진이 빠질 정도라고 합니다.
아, 목욕할 때 진짜 진 빠져요. 힘들어 죽겠어요, 진짜.
깨끗한 물을 마시는 건 좋아하면서 왜 몸에 물이 닿는 건 싫어하는지 전문 수의사에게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박순석 수의사입니다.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자기 몸이 물에 푹 젖는 것을 좀 두려워해요. 싫어하죠. 고양이들의 속털은 솜처럼 아주 가늘고 촘촘한데 물이 묻게 되면 마치 솜에 젖은 이불처럼 자기 몸이 물에 거의 젖어버려요. 만약에 자기보다 더 강한 포식자가 나타나면 도망다니거나 자기가 대응하기 어려워지겠죠. 그래서 이러한 털의 특성 때문에 고양이들은 개들보다 어, 목욕하는 걸 조금 더 싫어하고 또 말리는 과정에서도 좀 완전히 말리는 과정이 또 쉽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. 반면에 물이 풍부한 지역들이 있겠죠. 호수 주변이나 숲속에서 사는 고양이들, 메인쿤, 노르웨이안, 숲고양이, 벵갈 같은 고양이들은 오히려 물에 뛰어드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. 이러한 특성 때문에 고양이들이 물을 싫어하고 좋아하고는 그 혈통에 따라서 양 by 양, 어, 좀 개체별 특성은 있습니다.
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키티스마일은 집사분들의 사소한 궁금증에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. 그럼 언젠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